안녕하세요, 석수농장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입니다. 자, 이틀 전에 드디어 이제 비닐을 다 씌웠습니다. 어, 참 마감하기 전까지 진짜 한, 거의 한 달 걸렸거든요. 예, 참 바쁘게 또 즐겁게 잘 했습니다. 어, 또 저희 농장 가족들 다 요거 짓느라고 진짜 고생 다들 많으셨고, 또 어쨌든 여기 하우스, 어, 자재라든지 또 이제 도와준 업체들도 뭐 좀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또 완공하고 보니까 또 너무나 좋습니다. 예. 누구는 또 샤인을 심어서 심는다 우려의 목소리도 있지만, 또 저는 또 나름대로 저의 생각과 소신이 있어서 또 샤인만 가지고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또 그만큼 또 열심히 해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또 중간에 또 계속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이 못 올라갔는데, 어쨌든 완공된 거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하우스 짓다가 보니까 이제 다른 하우스들도 물 푸는 게 조금 늦었어요. 이제 겨울에도 항시 습관리 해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래서 지금 물 돌리다가 좀 늦었어요. 이제 어제 물 돌리고 오늘 또 돌리는데, 어제는 중간에 얼어버리더라고요. 이제 다른 밸브들이, 안 쓰는 밸브들이 얼어버려서 오늘은 그냥 일찍 물 빼고 여섯 시 다 돼가거든요. 물 빼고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또 여기서 이제 내년에 이제 할 수 있게 뭐 기둥이나 관수시설 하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